자, 18강 example 1 보면, 자, like life in traditional society, 그죠? 전통적 사회에서 삶과 같이, 오케이? 삶과 같이. 그러나 unlike other team sport, 그죠? 다른 팀 스포 구기 종목, 오케이? 구기 종목과는 달리, 그죠? 구기 종목과는 달리, 그죠? Baseball is, 그죠? Is not governed, 그죠? 그래서 야구는 이게 일이 좀 오타 같다. 그죠? 야구는 is not governed by the clock, 그죠? 시계에 의해서 govern 뭐예요? govern?
지배.
어, 지배하다. 그지? 지배하다. 그래서 야구는 시계에 의해서 지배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뭐 야구 이렇게 좀 더 가보자. 그죠? 여기 지배하다 그러면 govern 말고 제일 쉬운 동의어는 뭐 컨트롤. 오케이? 그죠? 컨트롤. 또 dominate. Dominate 아니면 뭐 regulate. Regulate 뭐 이런 단어들 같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죠. 자, football game, 그죠? 또 축구, 미식 축구는 is comprised of, 그죠? 여기 또 수동태 보시고 be comprised of 또 알아요? Be comprised of?
구성.
뭐뭐로 구성되다. 그지? 뭐뭐로 구성되다. 그죠? 근데 이거 이제 같은 표현으로는 이제 consist in이라는 표현을 써요. consist in. 근데 이제 이 단어, 이 표현 쓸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얘는 이제 수동태를 쓸 수가 없어, 얘는. 뭐 be consisted in 이렇게 안 되고 자동사예요, 자동사. 자동사여서 수동태 안 되는 날 그냥 그대로 여기다 consist in 쓰면 돼. 그래서 또 미식축구는 구성이 됩니다. 정확하게 60 minutes, minute of play, 그죠? 경기 시간이 정확하게 60분. 그 다음에 농구 경기는, 그죠? 농구 경기는 44 혹은 48 minute, 오케이? 40에서 48분, 오케이? 이지만 하지만 야구는 has no set length of time, 그죠? 그죠? 야구는 no set length of time, 뭐 set length of time 물은 뭐라고 하면 돼? 그냥 시간? 시간 제한이 없다 이거지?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자, within which 보시오. The game must be completed. 그죠? Must be completed에서 동사 수동태 보시오. which죠. With which. 그죠? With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태고 앞에 선행사 있지? 시간 제한 꾸며주고 뒤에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선행사 이렇게 있고 뒤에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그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제 완전하지. 알았지? 그죠. 그래서 그 경기가 완료되어야 할, 그죠? 완료되어야 할, 예, 그런 시간 제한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 이거죠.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뭐 오케이, 그죠. 그래서 뭐 야구 얘기네요, 그죠? 야구 이 글은 야구에 대한 얘기고 야구는 어떻다?
시간 제한이 없다. 뭐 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제한이 없다. 오케이. 뭐 정해진 length, 정해진 길이. 그래서 제한, 제한하면 또 같이 갈 수 있는 거 뭐, 제한, limitation, 그죠? limitation 이라든지 아니면 restriction, restriction 뭐 이런 단어도 같이 뭐 confinement, confinement 이거 다 제한이에요, 제한. 알겠죠? 네. 자, 그래서 the pace of game, 그죠? 그래서 그 경기의 페이스, 그죠? 속도, 속도, 그죠? 그 경기의 진행 속도는 자, is therefore 그러므로 leisurely, leisurely 여유로운, 그죠? 여유로운, 그죠? 여유롭고, 여유롭고, 그죠? 여유롭고 unhurried, 그죠? unhurried, 그죠? 이렇게 둘 다 여유롭다 이거지, 그죠? 여유롭습니다. Like the world, 자, before the discipline of measure time, deadline, schedule, 어쩌고저쩌고. 마치 이런 세상처럼, 그죠? 근데 어떤 세상이냐면 before the discipline, 그죠? discipline? 규율. 오케이? 그죠? 규율이죠. 규율. of measure time, 오케이? 측정된 시간, 마감 기한, 스케줄, 자, wage paid by hour. 그죠? wage paid by hour 하면 뭐예요? 이거 우리 흔히 뭐라고 불러? wage paid by hour? 시간당 지불되는 임금을 뭐라고 그래? 시간당 수당. 오케이? 시간당 임금, 그죠? 지금 우리 최저임금 그런 거, 그죠? 그런 것들이 의 규율이 있기 전에 세상처럼, 알았냐? 세상과 같이, 그죠? 이렇게 여유롭게 진행이 되었더라 이거지, 그죠? 이게 이제 첫 문장에서 얘기했었던 이런 세상, 그죠? 이런 규율이 있기 전에 세상은 제일 첫 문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 전통 사회지? 전통 사회가 그래서 처음에 전통 사회와 같이라는 얘기 여기서 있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전통 사회처럼 이렇게 여유로웠다. 여유롭다. 자, 그래서 야구는 자, belong to, 그죠? 어디에 속하다, 뭐뭐에 속하다. 그죠? 그래서 야구는 to the kind of world, 그죠? 이런 종류의 세상에 속하는데, 그죠? 또 세상이 또 여기 접속사절 people did not say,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당연히 앞에 있는 world 선행사 있죠? 선행사 있고, 그죠? 그다음 뒷문장 뭐 사람들이 말하지 않아. I haven't got all day. 오케이? 그죠? 나는 그렇게, 그죠? haven't got all day. 뭐 이건 관용, 그냥 관용 표현입니다. 그 시간이 많지 않아요. 시간이 많지 않아요라고 말하는 그런 세상과의 종류에 그렇게 말하지 않는, 오케이? 세상의 종류에 속한다 그랬어요. 완전해 불완전해 뒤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 그럼 완전해, 불완전해? 응? 사람들은 말하지, 아니 그니까 찍지 말고 좀 이게 동사 중심으로 해서 주어 있고 그다음에 말하다에 대해서 목적어 있잖아. 아, 그러니까 찍지 말고 좀 봐 이제. 여기 했으니까. 그러니까 완전하잖아. 완전. 그러니까 무슨 형태로 가야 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가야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가고 여기는 그 또 world가 선행사니까 뭘로 바꿔도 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그래, 관계부사 where로 가도 되잖아. 이게 계속 반복하는구만. 알겠어? 응? 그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라고 말하지 않는 세상에 속한다고. 자, 그래서 야구 경기는 do have, 그죠? All day to be, 오케이. 야구 경기는, 그죠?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시간을 갖죠. To be played 경기할, 그죠? 여기 to동태네요. 경기할, 오케이. 운영될 시간이 하루 종일 걸려. 하루 종일이 있죠. 그죠? 그죠? 여기 do have, do have 할 때 do는 무슨 do? 이게 이제 강조의 조동사로 쓰인 do예요. 그러니까 do 다음에 원형 이렇게 온 거야. 강조의 조동사. 정말로 하루 종일 경기가 이루어진대. 그죠? But 하지만 자, that does not mean 하지만 그것은 의미하진 않습니다. They can go on forever. 이제 go on 그러면 이제 go on 그냥 continue예요. continue, continue 지속되다. 그죠? 그것이 영원히, 그죠? continue. 예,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것은 의미하진 않죠. 자, baseball like traditional life, 그죠? 전통사회, 전통의 삶과 마찬가지로 야구는 proceed, 그죠? According to the rhythm of nature, 그죠? 자, 프로 진행이 되는데 뭐에 따라 진행이 돼요? 자연의 리듬, 오케이? 자연의 리듬, 특히 the rotation of the earth, 지구의, 그죠? rotation, 자전, 예, 지구의 예, 자전을 따라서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라는 얘기죠. 그죠? 뭐 너무 거창한 거 아니야? 그죠? 거의 이제 요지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결국에 야구라는 것은 시간 제한이 없어서 야구라는 건 시간 제한이 전통의 사회 삶처럼 뭐에 따라 진행이 된다?
자연의 리듬.
그죠? 자연의 리듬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이 된다. 특히 이제 지구의 자전, <laughs> 지구의 자전이요? 지구의 자전에 맞춰서 진행이 된다네요. 자, during its first half century, 그죠? 그래서 그 처음 반세기 동안, 첫 그 야구가 시행되고 첫 반세기 동안 경기는 were not played, 그죠? 되어지지 않았죠. 밤에는 되어지지 않았죠. 그죠? 그죠? 근데 컴마 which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컴마 which 여기 보시고 meant 보면은, 그죠? 주격관계 대명사인 거 알겠지?
주격 관계 대명사고 그다음 앞에 컴마 있어서 계속적 용법, 계속적 용법. 그래서 여기는 and it으로 가면 되고. 그러면 선행사, 여기는 선행사를 좀 고민해 보자. 그죠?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that절 뭘 의미하냐? 그 야구라는 것은 like traditional workday, 전통적인 어떤 일하는 날과 같이 야구라는 것은 동사 ended when the sun set. 그죠? 태양이 해가 질 때 경기가 예, 끝난다는 것을 의미하더라 이거죠. 됐어? 오케이? 그죠? 그럼 여기 컴마 which에 대해서 선행사 뭐예요? 선행사. 뭐가 이런 걸 의미해? 그러니까 which가 이렇게 계속적 용법으로 쓰일 때 좀 얘만의 특별한 용법이 있잖아. 뭐야? 응? 꼭 기억해두자. 앞문장 전체 선행사. 앞문장 전체 선행사. 앞에 문장 그죠? 그 경기가 밤에 이루어지지 않은 거. 이게 다 선행사요. 알았냐? 응, 그죠. 그래서 야구라는 것은 그죠. 마지막에 나오긴 하네. 아, 처음이죠, 처음. 지금이야 뭐 막 조명 켜고 막 밤에도 하니까, 그죠. 근데 처음에는 야구가 언제 끝났다고?
밤에.
야구가 해가 지면 끝났다 이거지, 그죠.
질 때.
그래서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게 뭐야? 자연의 리듬, 곧 특히 뭐 지구의 자전 주기에 따라서, 알았지?
리듬.
그죠? 그게 진행이 됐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문장을 main idea로 요지 문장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자연의 리듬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리듬 말고 여기도 뭐 주기, 주기 뭐 이렇게 가면 뭐 circulation, circulation이라는 단어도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circulation.